장마철에 접어들면서 제습기와 건조기 등 장마 관련 제품 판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료를 아낄 수 있는 절전 제품이나 다양한 기능을 갖춘 상품이 인기라고 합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장마철 폭우가 잇따르면서 높은 습도가 유발하는 불쾌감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집안에서 습도가 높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가정에서 습기와의 전쟁에 돌입한 상태.
주로 에어컨 킬 때는 제습 기능 많이 켜고 있어요. 애들이 춥고 또 제습을 해야 좀 찝찝함이 많이 날아가는 것 같아서.
실제 대전의 한 대형마트에서는 최근 가정용 제습제의 매출이 전년보다 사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습기를 제거하는 건조기와 제습기도 판매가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세균을 제거하고 세탁물을 빨리 말리는 전기식 건조기는 전기료를 아끼는 절전형이 인기. 제습기도 옷이나 신발 등의 습기까지 빨아들이는 다기능 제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잦은 비로 인해서 옷이 잘 마르지 않고 신발이 자주 젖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럴 때 이런 키트를 이용해서 더 빠른 시간 안에 또 강력하게 제습을 하고.
장마철 남다른 패션 감각을 뽐낼 수 있는 우산과 장화 등도 젊은 층을 중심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